찌가 수면에서 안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그 상태를 찌맞춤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반목이 아까 오링 하나로 인해서 떨어지기 때문에, 자, 이 정도면 정말 예민한 찌맞춤이 되는 것 같아요. 올라온다. 왔구나. 그래, 이거지. 찌 쭉 올려주네요, 그냥. 자, 이제 무더위도 한풀 꺾이고 본격적인 가을 시즌이 곧 있으면 돌아옵니다. 자, 오늘 또 가을 시즌이 되면 낚시터에 와야 되는데, 낚시터에 와서 정말 멋진 찌올림을 볼 수 있는 아시다시피 제가 항상 사용하는 채비죠. 영웅채비. 오늘 영웅채비를 처음부터 찌맞춤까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왔구나. 자, 지금까지 제가 이제 낚시를 하면서 뭐 편대라든지 swivel이라든지 영웅채비, 왔구나 채비, 이렇게 모든 채비를 계속 사용을 해봤는데, 그래도 저한테는 이 영웅채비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찌올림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또 영웅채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뭐 채비 줄은 체결해 놓은 상태예요. 보시면 원줄을 매서, 자, 보시면 이제 찌고무죠. 찌고무 아래 위쪽에 멈춘 고무를 체결했고요. 자, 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부분 사용을 할 때 3g대 초반대를 사용을 했는데, 요즘 이곳 낚시터는 한 4g이 넘는 약간 고부력찌를 쓰는 게 찌올림이 되게 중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오늘 또 4.2g짜리 찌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먼저 찌까지 체결이 됐으면, 자, 그 다음에 영웅채비의 키포인트죠. 자, 찌 멈춤 고무 하나를 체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유동 홀더, 무게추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유동 홀더를 이렇게, 자, 관통형이에요. 이렇게 유동이 될 수 있도록 되는 유동 홀더를 하나를 체결을 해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는 또 이 유동 홀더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멈춤 고무를 하나를 더 체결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 상태까지. 자, 여기서 보통 이제 제가 낚시줄을 얼마나 또 길게 쓸지 짧게 쓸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예전에는 이 바톤대, 이 손잡이 딱 맞춰서 봉돌을 많이 사용을 하고, 아니면 조금 더 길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요즘은 일단은 바톤대에서 이 정도 아니면 여기까지 짧게 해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아래쪽 swivel 봉돌이 딱 요 부분, 이 손잡이 쪽, 대부분 이제 낚싯대를 구매를 하셔서 낚싯대를 보시면 이 손잡이 쪽에 약간 검은색으로 칠이 되어 있어요. 그 마디 손잡이 위쪽 여기까지 저는 딱 제일 아래쪽 봉돌을 맞춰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보다 약간 짧으면 좀 튀는 맛, 줄잡기도 좀 힘들고, 좀 길면 캐스팅이나 붕어 제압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저한테는 여기까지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낚싯대를 편성을 하실 때 보시면 이 상태에서 뺀 상태에서 그냥 하시지 마시고 한 번쯤은 비틀어서 살짝만 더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비틀어서 빼면 약간씩 한 요 정도씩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씩 빠져나올 수 있도록, 자, 이렇게 힘을 줘서 돌려서 빼시면 나중에 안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냥 빼서 낚시를 하다가 쭉 빠지는 것보다 훨씬 더 접을 때 편하기 때문에 꼭 낚싯대는 한번 비틀어서 조금 더 나올 때까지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줄 길이를 맞추면, 자, 보이시죠? 딱 제가 원하는 길이가 여기까지. 자, 이 상태에서 손톱으로 살짝 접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 부분, 자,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, 뭐 카메라는 안 보이겠지만 이 상태에서 매듭을 하나만 지어 주시면 되고요. 자, 매듭 부분에서 약 한 5mm 정도를 두고 잘라 주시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는 swivel 봉돌을 달기 위해서 핀도래를 하나 체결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 핀도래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찌맞춤을 하거나 제가 낚시를 할 때 약간씩 중간에 swivel 봉돌을 하나씩 하나씩 교체를 했을 때 그 중간 무게를 도저히 맞출 수 없을 때, 자, 이 핀도래에 오링을 체결하기 위해서 이 핀도래는 꼭 필수적으로 하나가 들어가는 게 좋아요. 자, 한 번만 묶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원을 만들어서 원 사이로 한 번만 넣어 주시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체결은 끝나요. 자, 이 상태에서 하시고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찌를 사용을 할 찌가 부력이 약 4.2g 정도 나오면 평소 때 20%면 제가 뭐 0.8g의 swivel이나 0.9 정도의 swivel을 쓰는데, 오늘은 약간 더 무겁게 한 1g 정도 되는 swivel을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.
자, 1g 약간 무겁게, swivel 봉돌이 더 높은 게 있으면 더 높은 걸 사용하고 싶지만, 자, 1g 짜리 swivel을 체결을 하고, 자, 보시나요? 1g 짜리 체결을 하고, 제가 약간 이 swivel이 너무 가볍다 싶으면 오링을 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swivel 봉돌 1g이 제일 높은 건데 더 이상 무게가 나가는 swivel 봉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한 1g만 더 높여서 진행을 해 볼게요. 자, swivel 무게가 1.1g. 자, 이 아래쪽 부분에 오링을 체결해서 1.1g 정도로 맞췄어요. 자, 대부분 이제 제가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이쪽 아래쪽 그걸 좀 무겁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예를 들어서 이 봉돌을 저 같은 경우에 지금 1.1g의 무게를 줬다면 한 0.5g을 달아서 찌맞춤을 한 상태에서 이곳에 오링을 추가를 해서 사용하는 것과 애초부터 이곳에 무게를 많이 한 1.1g 정도의 무게를 주고 사용하는 것은 많이 달라요. 예를 들면 제가 이 상태에서 찌맞춤을 하면 예민한 찌맞춤이지만 이 하부가 무겁게 되고, 예민한 찌맞춤을 한 상태에서 이곳에 지금 오링을 체결을 해서 swivel 쪽에 무게를 늘리면 찌가 너무 둔하기 때문에 처음에 찌맞춤 할 때부터 이쪽 하부 쪽 swivel 봉돌을 좀 무겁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낚시를 하시다가 이곳 뭐 너무 무거워서 찌가 안 올라온다든지 입질이 표현이 안 된다면 오히려 이 봉돌을, swivel 봉돌을 뭐 약한 걸로 낮추면 그때는 찌맞춤을 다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이곳에서 오링을 넣고 빼고 해서 무게를 조절하는 게 아니라 찌맞춤을 다시 하는 게 훨씬 더 입질 받을 확률이 높고, 이곳에 꼭 오링을 체결하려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0.05g 이상은 더 이상 추가를 하질 않아요. 거기서 조금 더 추가를 했을 때 찌 반응이 똑같으면 찌맞춤을 다시 하는 편이지 여기다가 오링을 더 추가를 하고 더 빼지를 않기 때문에 처음에 찌맞춤을 하실 때 약간 무겁게 해서 찌맞춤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자, 여기까지 기본 영웅채비 세팅은 끝났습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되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, 이 무게를 얼마를 줘야 되냐라고 뭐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신데, 낚싯대마다 약간씩 달라요. 뭐 아래쪽에서 너무 가볍게 줘야 찌올림이 좋다, 아니면 무겁게 해야 찌올림이 좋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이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꼭 집어서 얼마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, 찌무게의 15%에서 25%, 한 30%, 많게는 40%까지 사용을 하셔도 돼요. 뭐 기본적으로 제가 세팅을 하면 이제 20%에서 25% 그 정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그날그날 선정을 하시면 돼요. 자, 지금부터 영웅채비의 찌맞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찌맞춤을 할 때, 자, 이곳에 이제 편동을 감아서 사용을 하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찌맞춤을 하시게 되면 이곳에 편동을 너무 많이 감았을 때 이 부분이 바닥에 닿아서 찌맞춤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찌맞춤을 하실 때는 아시죠? 이 유동 찌 멈춤 고무를 제일 아래쪽으로 보내 놓은 상태에서, 자, 이 유동 홀더가 아래쪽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이곳에 편동을 감아서 찌맞춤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보통 이제 편동을 하실 때는 <clears throat> 제 예상으로 이 정도. 자, 편동을 감으시고, 자, 이쪽에 약간 여유를 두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 부분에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여유를 두시고, 일단은 이 상태에서 수심은 체크를 하는 게 맞아요. 자, 일단 수심이 어느 정도 되는지 수심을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편동을 감아서 이렇게 캐스팅을 했을 때 찌 자체가 수면 아래쪽으로 저렇게 잠기는 게 좋아요. 자, 찌가 수면에서 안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그 상태를 찌맞춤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찌가 들어가면서 바닥 찍고 딱 두 목이죠. 두 목 정도 섰을 때 제가 뭐 여기서 한 목 정도도 낚시도 할 수 있고 두 목 정도의 낚시도 할 수 있지만, 자, 이 상태에서 두 목 아래쪽으로, 자, 다시 이 찌 멈춘 고무를 아래쪽으로 한 30cm 정도 내려서, 자, 보이시나요? 제가 이중 두 개의 찌 멈춘 고무를 사용했기 때문에, 자, 이 상태가 제가 사용할 수심층이에요. 이 상태에서 하나만, 자, 위쪽은 그대로 두시고 아래쪽만 한 20cm에서 30cm 내려서, 자, 이 상태에서 찌맞춤을 하시고, 찌맞춤이 끝나면 다시 이 유동 찌고 물을 여기까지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일단 찌맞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한 20cm 정도 내렸죠. 내리고 찌맞춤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뭐 잠기는 속도로 봐서는 조금 잘라내야 되겠죠. 일단은 자, 이렇게 기역자로 자르고, 자, 찌맞춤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너무 빨리 내려가고 이제 수면에 찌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잘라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찌맞춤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또 자르다 보면 너무 많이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지금처럼 제가 좀 많이 잘라서 보시면 이제 막 반목에서 한 목 정도. 자, 제가 편동을 너무 많이 잘라서 보통 이제 들어가네요. 자, 반목에서 한 목 정도 나오는데, 자, 오링을 하나씩 추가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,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자, 반목. 제가 그러면 한 목 정도 떨어지는 오링을 체결을 하면 아마도 살짝 무거운 채비가 되겠죠. 뭐 이 정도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보시면 오링 하나. 자, 이렇게 체결을 더 해서 자, 보시면 자, 이제는 그 나와 있던 반목 정도가 안으로 들어가겠죠. 자, 여기서 반목이 아까 오링 하나로 인해서 떨어지기 때문에, 자, 이 정도면 정말 예민한 찌맞춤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 이제 찌가 한 반목, 그래서 한 목 좀 안 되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 찌가 보통 이제 0.025g이면 한 목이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0.025나 아니면 그 중간쯤 되는 0.01짜리 오링을 체결해서 한 목을 더 떨어뜨리고 찌맞춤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제 첫밥 들어갑니다. 딱 이 첫밥에 딱 한 마리 나올 때가 제일 좋은 데는. 자, 밥을 오늘 제가 좀 질게 했어요. 그래서 약간 더 수납을 좀 줘야 되기 때문에, 자, 첫밥 들어갑니다.
올라온다. 왔구나. 자, 잘 태우죠. 이 맛이지, 이 맛. 어우, 또 갑자기 힘을 쓰네, 얘가. 자, 이런 또 찌올림이죠. 쭉쭉 올려주네, 그냥. 아휴. 가만히 있어라. 자, 오늘은 이제 망이 좀 그래서 손으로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자, 첫 수조. 그렇게 뭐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약간 까부는 입질이지만 거지 몸통까지 올려주는 그런 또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왔구나. 몸통? 왔구나. 야, 금방 몸통을 딱 찍고 떨어졌는데 챔질을 안 했어요. 안 하니까 또 꾸벅꾸벅 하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쭉 밀어 올려지네. 어우, 힘쓰는 거 봐라. 왜 이렇게 힘을 쓰지? 힘이 장사예요, 장사. 어우, 씨. 좋아. 어우. 그렇죠. 또, 아, 찌올림을 두 번씩이나 보여주고 손맛까지 또 안겨주네요. 야, 가만히 있어. 아우, 사이즈도 괜찮아. 자, 아우, 좋다. 붕어 정말 깨끗하고 이쁩니다. 야, 처음에 제가 이제 몸통까지 올라왔을 때 챔질을 <laughs> 못했어요. 챔질을 못하고 떨어졌는데 한 두세 목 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. 그 다음에 쭉 밀어 올려주는 그런 입질에 또 붕어 한수 나왔습니다. 왔구나.
자, 이런 맛에 영웅채비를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편대 낚시도 해보고, 스웨벨 낚시, 원봉돌 낚시, 뭐 여러 종류의 낚시를 해보는데, 그래도 이 영웅채비로 낚시를 하면 여유도 좀 있고 이 찌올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하고는 딱 맞는 그런 채비인 것 같아요. 뭐 항상 이 영웅채비를 하고 나면 제가 또 후회는 하지 않죠. 그래 그래 그래, 왔구나. 오! 터졌어요. 아, 찌올림 좋았는데. 자, 이런 입질에 딱 한 마리씩 나와줘야 되는데, 챔질이 조금 늦는 것 같아요. 일단 몸통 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딱 찍고 뱉는 것 같은데 약간 설 걸려서 올라오다가 터졌습니다. 야, 이런 입질 딱 좋죠. 딱 좋아. 다시 한 마리 더 가보자. 아유, 아, 진짜 이쁘게 한목 쫙 올렸다가 떨어지고. 야, 계속 예시는 툭툭 줬는데 결국은 안 올리고 쭉 빨고 들어가네. 에휴, 올려줘야 되는데. 아, 자, 붕어가 앙증맞네요. 자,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맞구나. 그래, 이거지. 쭉 올려주네요, 그냥. 이거지, 이거. 자, 이 맛에 또 낚시하는 것 같아요. 쫙쫙 올려줄 때. 어우, 힘 너무 쓰는데? 어우, 좋다, 좋아. 자, 이럴 때가 뭐 좋죠.
찌가 약간 빠른 감은 있었지만 그래도 몸통까지 쭉 올려주는 입질에 붕어 한 마리 딱 나왔어요. 야, 자, 이제 본격적인 가을 시즌이 돌아왔죠. 자, 이때쯤이면 이제 서서히 이제 낮낚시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부터 시작을 해서 가을 시즌 손맛 원 없이 보시고 찌맛 원 없이 보십시오. 저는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왔구나.
한국낚시방송.